나중에 나올 차 포터 그것도 연습해야 되겠다. 당분간 저기 이 차는 안 되고 새로 나올 그 태웅이 차 포터 그거 이제 연수 좀 시킨 다음에 자기 보고 끌라고 해야죠.
어,
이거 위험해요. 저도 저도 힘든데 뭐. 이거 한번 끌어볼래요? 왜 대답이 없어? 어?
잘못하면은 차하고 트랙터 또 사야 돼.
네.
면허증 땄어도 큰 차는 좀 부담스럽죠?
아유, 조그만 거를 한 일, 이 년 몰고 나서 감이 나오면 끌어야죠. 예, 이따 뵙겠습니다. 아저씨 저 로터리 치러 가셨다고? 그냥 달고 가라 그러셨어.
사람 후딱 하러 와, 빨리 바빠.
아, 나도 빨리 하고 싶어.
어, 웬일이야? 한 방에 딱 해게?
이거를 두고 가신다 했는데 달고 가셨나 봐.
그것도 안 맞는데?
어머, 또 이게 안 맞네.
그러니까. 여기 있네, 이 바보야.
이건, 아, 여긴 여기 있구나.
어.
작년에 써보고 잊어먹었으니, 아.
아, 고, 아.
네, 하나는 맞았습니다. 요거, 뭐,
확실히 틀리는 거 맞는 거야?
어?
틀리는 거 맞는 거야?
아유, 해보면 되는 거. 됐.
됐어, 어, 됐다.
아유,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하기는 내가 고맙지.
<laughs>
그 악수할래도 악수도 못하니까 나중에.
아이, 아이, 그래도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니야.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예.
어, 농특위 가서 이제 어르신들께, 의원장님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농업에 많이 힘을 써주고 계시더라고요. 젊은이들이 농사 짓게 편하게 해주신다고 하셨고 저에게 또한 고맙다고 해주셨습니다. 젊은 사람이 농촌에 남아줘서. 해달라고 말씀드린 것은 없고 저기 농기계 값이 너무 비싸다. 해마다 가을 타작 하면은 농기계 융자금 갚느냐고 악순환이 반복이 돼요. 거의 대부분 우리 농촌이. 그래서 좀 농기계 좀 저렴하게 해줄 수 있, 있으시겠냐고 이제 부탁을 드렸죠. 그건 참 어딜 가나 다들 공감하시는 일일 겁니다. 수지 타산이 안 맞습니다. 그렇다고 임대사업소 있으면 뭐합니까? 그 한철 되면은 너도 나도 빌리려고 바쁜데. 그리고 임대사업소도 재수가 안 좋으면은 놈들이 쓰던 거 이제 내가 쓰잖아요. 그럼 중간에 고장이 나버려요. 그럼 수리비를 물론 저기서도 되지만은 수리비도 들어가니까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기 여기가 접대 말씀드렸던 새로 얻은 맛인데 저기서 물이 나요. 밭에서 물이 나가지고 물이 빠지질 않아서 트랙터가 거기만 가면 빠지는 거죠. 어. 옆에 물이 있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가져가 잡수세요. 자, 아, 그래도 차에서 저기 목말르실까 봐요.
그건 또 뭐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잘 빠지겠지?
네, 아이, 고맙습니다. 이제 트랙터 안 빠지겠습니다. <laughs> 네.
거기가 저기 들어가지 마. 거기 웅덩이 메꾼 거야 거기 빠졌네.
거, 거기가, 아, 웅댕이였던데 메꾸신 거죠?
그래 거기는
그, 거기는 올해는 저 먹지 말아야겠네요.
아 처먹는 게 아니라 말르기만 해 괜찮아.
말르기만 하면요. 이거, 여, 이쪽은 아직 한, 오늘 내일 말르면은 노타리 쳐도 보, 보슬보슬해지겠죠? 갈아놓은 거라.
잘 갈았네.
<laughs>
근데 어떻게 그걸 갈 생각을 했어?
거의 노타리 칠려다가 쟁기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냥 또 그냥 갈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대덕면 거 갈고 이제.
잘했지.
<laughs>
뭐 저 재밌다고 그러니까는 그냥 나, 나는 힘들지 않냐고 맨날 물어보는지 만나면. 그래도 저 뭐야 재밌게 하고 하니까는 귀엽지 뭐. 자, 저, 저기 뭐 학생이 공부해라 농사지랴. <laughs>
아, 이제 잘 빠지겠습니다.
트랙터가요?
아니요, 이제 물이요. 물이 저기 빠져, 저기서 트랙터가 빠졌지 뭡니까? 저 웅덩이에 있던 데인데 이걸 메꾸니까는 거가 옆에는 물이 고여 있지. 그러니까 지르니까 트랙터가 갈다가 빠져가지고 그냥 간신히 나왔습니다. 이번에 혼자서.
그새 또 빠졌어요?
예. 아, 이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인원에 이제 저 가생에서 물이 나요. 찬물이 나면은 이제 논바닥이 질어서 농작업 할 적에 힘들죠, 이 기계가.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가을에 배빌 적에 집도 못 묶어서 소를 못 먹여서 또랑, 이제 또랑을 저쪽에 가시면 보이시겠지만 또랑을 줬어요. 또랑을 줬는데 일부는 그때 포크레인이 들어왔을 때 물이 안 나는 줄 알고 안 했는데 이제 오늘 보니까는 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트랙터로 긁고 이제 또랑을 내는데 여기 물 고이신데 보이시면 거기까지 이제 논에서 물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이제 저쪽으로 빠지면은 이쪽은 이제 건답이 되니까는 이제 볏짚도 묻고 농작업을 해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아니, 농작업을 잘 할 수가 있는 거죠. 옛날 어르신들께서 덜 먹고 덜 싸라고 한 폭 덜 심더라도 찬물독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농사가 더 잘 되지, 욕심 부리다가는 큰 화를 입습니다. 지난번에 논두렁 빠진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저 끄트머리서부터 이제 이거 갖다가 얘가 이제 흙을 이 날이 걷어 올리면은 이제 이게 바르면서 얘가 눌러주면서 뚝을 눌러주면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나올 겁니다. 오늘은 참 죄송스럽다는 말이 조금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대농이 분들께서 매일 보시는데 농촌의 일상이 거의 똑같습니다. 해마다 되풀이 되는 일이라 또 힐링 된다고 해주시는 분들께 참 더 죄송스러운 마음도 들고 또 감사드린 마음도 크죠. 저에게는 참 별일 아닌 것 같지만은 누군가에게는 참 이게 힐링되는 일이구나. 참 그래서 감사드리죠. 저는 이제 일처리 나면은 손가락이 저녁 때 안 보여야 들어갑니다. 요거 안 보여고도 더 일하는 때도 있고 그러는데, 왜냐면은 오늘 일을 다 끝내놓고 내일 일이 또 있으면은 조금 더 해놓고 하기 때문에, 왜냐면 내일 일을 오늘 미리 해놓으면은 내일은 또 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안 보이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여기 세 배미가 해서 천오백 평이고 저기 천 평짜리 하나 있는데 어두워지지 않으면은 저거까지는 치고 가야지 여기 올라올 일이 또 없어가지고 시간이 되면은 오늘 이거 치고 저거까지는 쳐야 될 것 같습니다.